아, 미끄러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 저희 지금 어디 왔죠?
안녕. 네, 저희는 지금 오월리에 빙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네, 왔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지금 오늘이 평일 낮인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빙어 낚시를 즐기고 계신데요. 요즘에 춘천이 빙어 낚시로 정말 핫하다고 하죠? 그래서 또 웃어라 춘천이 그런 소식을 놓칠 수 없어서 바로 한번 달려와 봤습니다.
맞아요. 근데 지성씨 혹시 나, 빙어 낚시 해본 적 있어요?
저 해본 적 없어요.
아, 그래서 저도 없는데 저희가 초보자들도 빙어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해본 적 있어요? 네. 저희가 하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맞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게요.
네, 빨리 가요.
안녕!
가자! 빙어 낚시하러 가자!
안녕! 그만! 그만! 그만!
넓은 빙판을 달리는 눈썰매, 싱싱한 빙어의 손맛까지. 지금 바로 춘천 오월리로 가보시죠.
네, 저희 이제 낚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준비했으니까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여기.
혜진 구데기 벌써 달았죠?
네, 반을 반반씩 나눠가지고 달았어요.
아, <laughs> 어떡해요, 저. 진짜 끔찍하다. 저희 생미끼를 처음 써봐가지고 맨날 가짜 미끼만 쓰다가. 아, 이, 이게 너무 <laughs> 조그매서. 아니, 구데기 너무 조금 이거 하는 게 일이네.
얘가 입질이, 어이! 하지 마. 얘가 입질이 오면 움직여요?
움직인대요. 혜린 씨 한 마리도 못 잡는 거 아니죠?
그럴 것 같아요.
에이, 여기까지 왔는데.
오,
<laughs> 무슨 부금이야.
우울한 노래.
<laughs> 자체 부금. 오케이, 저 개시합니다. 저 진짜 이제 시작합니다, 제대로. 아, 근데 저희가 올 때 진짜 아무것도 안 준비 안 하고 맨몸으로 왔잖아요. 근데 여기 다 장비 다 팔고 하니까 꽤 간편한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치?
이거 얼음 파는데 삼천 원이에요.
얼음도 다 뚫어주시고 낚싯대도 다 있고 괜찮은 것 같아. 저 내기 할래요? 잡는 거로? 어때요? 누가 더 많이 잡나?
좋아요.
누가 <laughs> 누가 더 많이 잡나 말고 누가 잡나?
누가 담나?
아하.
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시작이 좋아요, 저는. 감이, 감이 좋아. 근데 또 이렇게 구멍 뚫어놓고, 어, 지금 여기가 물 위잖아요. 물 앉아있으니까 되게 기분이 좀 신기한데요, 저는.
아, 저는 이런 불멍이라고 하잖아요.
네.
물멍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물멍. 잡았다, 잡았다.
와, 대박.
어, 아닌가? 어, 아, 입질이 왔는데 못 잡았나봐요. 하하. 아, 진짜 이거 막 흔들흔들 했는데. 아, 까비, 까비. 이게 제 낚시 그런 거 좀 관심 있어가지고 봤었거든요.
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물고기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흔드는 이 모양도 나는 미끼야.
네. 나는 미끼야.
나는 엄청 맛있는 미끼야. 이렇게 하면서 어 그러면서 해야 돼.
널 유혹하겠어.
그러면서. 그래야지 물고기 솔직히 대놓고 가짜인데 왜 물어.
와, 라면 냄새 죽인다. 재밌어요, 진짜.
고기가 어딨나.
고기가 어디 있나.
<laughs> 고기를 부르는 노래인가요? 아, 혜린씨, 근데 그거 알아요? 원래 물고기도 피딩 타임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해가 뜰 때, 해가 질 때 이때 물고기들이 식사를 해요.
아, 그죠.
그래서 그때 물고기 사실 많이 잡는단 말이에요. 이게 핑계가 아니고 우리가 시간이 좀 애매할 때 오긴 했어. 진짜.
핑계.
아니 아니 핑계 아니고 진짜 이거는 좀 뭔가 뭐랄까 과학적인 친구들이 지금 식사 시간이 아닌 것 같아. 우리 그냥 저희 <laughs> 아까 빙어 파는 거 봤어요?
<laughs> 맞죠, 맞죠.
<laughs> 그거 사서 요리해 먹읍시다.
네, 그거 보러 갑시다.
우리 대신 빙어 못 잡았으니까 요리 진짜 맛있게 해야 돼.
네.
저희가 조금 네 봐주세요. 네. 아, 아 우리 빙어 못 잡아가지고 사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요. 빙어 맛있게 한번 튀겨 먹어볼까요?
그러니까 못 잡은 대신 진짜 맛있게 튀기는 걸로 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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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빙어 좀 사려고 하는데요.
예, 빙어 저희 담아드릴게요.
네, 이 빙어 자연산이에요?
아유, 자연산이에요.
아, 그래요?
저희가 아침 저녁으로 매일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아, 사장님.
아, 직접 잡으신
어, 제가 다
아,
거구나.
직접 잡았어요. 제가 빙어만 잡은 지 삼십 년 됐어요, 지금.
오.
삼십 년이요?
예, 예, 빙어 전문 낚시꾼입니다.
헉!
예. 빙어 담아드릴게요.
많이 주세요. 낚싯대 사고 구데기 사고 사 먹는 게 역시 합리적이지 않았나.
네, 저희가 지금 빙어를 사서 요리를 하려고 들어와 봤죠?
네.
저희 어떤 거 좀 해볼 건가요?
네, 오늘은 빙어 튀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빙어 튀김이 되게 또 생각보다 레시피가 간단하잖아요.
네, 맞아요.
계란, 튀김가루, 그리고 식용유는 지금 여기 넣어놨는데 뭐 이거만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는 깨끗. 네. 네.
저희도 요리 컨텐츠는 처음인데 입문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진짜 너무 간단하죠?
네, 간단한데 맛도, 맛은 또 있어야 되는데 맛있겠죠? 한번 여기 넣어주세요.
계란. 네.
준비를 한번 해봅시다.
네, 저희 빙어 이제 튀김이랑 생빙어 완성되는데, 네.
한번 먹어볼까요? 네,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고 말씀해주세요.
네, 서로 한번 먹고 싶은 걸 먹어볼까요?
저는 튀김 먹고 싶어요. <laughs> 물론 다 맛있겠지만 제가 더 튀긴 거라서.
음.
음.
네, 생빙어. 으! <laughs>
음. 아, 역시 튀긴 건 다 맛있... 또 튄다, 튄다.
민물 맛이 나요. 저는 이 생빙어가 미안해.
음. <laughs> 이상해.
미안하긴 하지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게 먹어서 미안하다 그러니까. 전 튀김이 좋아요. 원래 치킨 좋아하거든요.
음.
네, 저희 이렇게 오월리에 가서 빙어 잡는 체험도 하고 빙어도 사와서 이렇게 요리도 해봤는데 겨울에도 춘천에는 재밌는 놀거리가 많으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오월리에 가서 빙어 낚시도 직접 해보시고 텐트도 쳐보시고 정말 아이들과 즐거운 추억도 만들고 일석이조로 여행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눌러주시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빨리 먹어봐요.
네. 괜찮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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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생, 생빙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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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각자 먹읍시다. 아.